제가 드디어 컴활 1급 필기 실기를 다 따가지고 이제 컴활을 졸업했는데요. 컴활못인 제가 여러분들께 합격할 수 있었던 꿀팁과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엑셀과 액세스를 1도 모르는 진짜 컴활못 중에 컴활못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컴활 1급 실기 학원에 다니면서 기본을 다지고 그 다음에 1급 필기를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필기를 합격했습니다. 컴활 필기가 총 3과목이잖아요. 컴퓨터 일반, 엑셀, 그리고 액세스. 이게 20문제씩 해가지고 총 60문제, 60분. 항상 사람들이 2과목과 3과목에서 이렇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근데 실기 공부를 하면 2과목이랑 3과목이 훨씬 쉽거든요. 왜냐면 다 연계된 내용이어서. 그래서 저는 1과목보다는 2과목, 3과목이 더 쉬웠어요. 저희가 컴활을 필기까지만 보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실기까지가 끝이잖아요. 컴활 1급의 꽃은 실기인 걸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실기까지 볼 거 실기 공부를 좀 더 하고 필기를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나 정말 실기 먼저 하기 싫다. 나 그냥 무조건 필기를 먼저 따고 그 다음에 실기 공부를 시작할 거다 라는 분들께도 충분히 제 공부법으로 1급 필기를 딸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영상을 봐주세요. 저는 필기 공부를 할 때 인강을 보지 않았고 오로지 기출문제로만 했어요. 그리고 제가 만약 실기 공부를 하나도 안 했을지라도 저는 똑같은 방법으로 했을 거예요. 인강이 그렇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왜냐면 문제 은행식이니까 조금 노가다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확실하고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기출만 다 외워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각 과목마다 40점만 넘으면 되고 세 과목이 평균 60점만 넘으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너무 추천드려요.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그냥 기출만 풀고 거의 다 필기를 쉽게 통과하거든요. 제가 제대로 공부한 기간은 4일을 했는데, 첫 번째 날은 컴퓨터 일반 1과목 마스터, 그리고 두 번째 날은 데이터베이스 세 번째 과목 마스터, 세 번째 날은 엑셀 마스터, 1과목, 3과목, 2과목 순으로 마스터를 하면서 공부하고 마지막 날은 이제 정리하는 방식으로 했어요. CBT 전자문제집이라는 홈페이지를 가면 거기에 컴퓨터 활용 능력 기출문제가 쫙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를 6개년을 다 뽑았어요. 이렇게. 조금 많아요. 이게 그냥 문제만 있는 걸 뽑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설 있는 걸로 뽑았어요. 이제 첫째 날 1과목 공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2015년도 이걸 <laughs> 제일 먼저 펴요.
피고 여기 이제 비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답을 다 체크해요. 여기 뒤에 답지 있거든요. 이거 보고 그냥 답을 형광펜으로 첫 번째 과목만 다 체크를 하고, 체크를 하면서 그냥 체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읽으면서 답을 총 3회독을 할 건데, 두 번째 볼 때에는 이제 문제에서 핵심 키워드만 이렇게 박스를 쳐요. 아는 거. 그냥 핵심 키워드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답을 보고 해설에서 중요한 해설들을 밑줄을 쳐요. 그냥 내가 어느 정도 이해하게끔. 사실 이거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면 절대 진도 못 나가거든요. 그냥 일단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러면서 해설도 보고, 그게 2회독. 그리고 마지막 3회독에서는 이제 문제 체크를 했을 거 아니에요. 문제 체크한 거랑 답만 다시 한번 3회독. 그러면서 머리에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사실 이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끝내고 바로 다음 개년도 또 똑같은 방법으로 답 먼저 체크하면서 읽고, 두 번째 읽을 때는 문제 체크, 답 체크한 거 보고 해설도 조금 읽고, 세 번째는 다시 문제랑 답만 보고, 이렇게 계속 쭉 2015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쭉 하면요, 나왔던 문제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아, 이거 세 번씩 어떻게 다 봐요. 너무 시간 오래 걸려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처음 한 3개년도만 아, 진짜 하기 싫다 이런 생각 드는데, 4개년도부터는 이 문제 아까 나왔는데? 이러면서 훨씬 쉬워요. 그리고 이제 6개년도를 다 풀면 아, 나 이제 1과목 마스터했구나 라는 기분이 들 겁니다. 1개년마다 뭔가 욕 같은데 <laughs> 1개년마다 그 3회독씩 하면 가능하고요. 그렇게 첫째 날을 보냈어요. 두 번째 날에 3과목이랑 세 번째 날에 2과목을 할 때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저는 말씀드렸듯이 실기 공부를 한 상태에서 2과목, 3과목을 공부하니까 1과목 공부할 때보다 훨씬 쉬웠어요. 그게 정말 장점인데요. 만약 그렇게 하시지 않고 필기만 먼저 공부하시는 분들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둘의 차이점은 노가다 할 양이 좀 많아진다. 그래도 괜찮아요. 저희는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좀 더 어려운 이유가 좀 활용하는 문제? 진짜 엑셀을 살짝 알아야 이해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문제도 그냥 외우시면 돼요. 왜냐면 답도 똑같고 문제도 똑같아요. 그 보통 활용하려고 그 표에 있는 숫자를 살짝 바꾸던가 아니면 답의 순번을 살짝 바꾸던가 이러잖아요. 근데 거의 그러지 않아요. 힘드시더라도 3개년만 참고 공부하시면 오, 그냥 이게 진짜 똑같이 문제가 그대로 나오거나 이거를 또 머리만 아는 거랑 직접 볼 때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러면 더 자신감 생기고 포기하지 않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3일을 보내고 난 후에 마지막 정리하는 날에는 3일 동안 했던 거를 그냥 하루에 압축해서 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1과목부터 쭉 보고, 근데 잘 머리에 안 들어갔던 것들, 좀 생소한 것들만 이렇게 별표를 치셔가지고 시험 전에만 바로 한 번씩 보면 더 자신감 있게 시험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준비가 됐다는 생각이 들어도 불안해요. 왜냐면 저희가 이론부터 탄탄히 다진 게 아니라 그냥 맨땅에 헤딩처럼 기출에 바로 때려박기 이런 식으로 <laughs> 저희가 공부를 한 거잖아요. 그냥 반보다 조금만 더 맞으면 되는 거잖아요. 준비가 안 됐다 생각되시더라도 미루지 말고 그냥 보세요. 붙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 정도로 필기는 어렵지 않은 시험이에요. 1000개 정도 외운 거 아닐까요? 잘 계산이 안 되는데 아무튼 6개년을 다 외웠는데 문제를, 그러면 당연히 붙을 수밖에 없죠. 저는 그래서 기출로 공부를 실전식으로 하는 게 아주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필기를 한 번에 이지하게 속전속결로 붙었고, 컴활의 꽃, 저의 실기는 어떻게 땄는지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